오늘은 팔찌 마무리법 두 가지를 알아봐요. 가장 쉬운 방법 하나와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연습실로 연습하시면 더 좋아요. 실을 교차해 잡고 마무리 실을 반 접어 교차 부분 밑에 두고 평매듭을 해줍니다. 3, 4세트 해주고 끝을 잡아당기면 길이 조절 가능. 실제 팔찌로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. 두 번째 방법은 오른 실을 왼 실 위에 올리고 왼쪽 실 끝을 아래로 내리고 다시 위로 올려서 작은 구멍 뒤에서 앞으로 넣어 잡아당겨줘요. 반대로 뒤집어서 다시 왼 실을 아래로 내리고 위로 올려서 작은 구멍 뒤에서 앞으로 넣고 잡아당기면 실이 남지 않는 길이 조절 가능. 팔찌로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.